네, 안녕하십니까. 소재프로세스공학 담당교수 김정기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기계 특성 평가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평가법인 이제 인장시험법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보였듯이 이제 응력이랑 이제 변형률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응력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재료를 변형시키는데 필요한 이제 전체 힘을 단면적으로 나누어서 어떤 서로 다른 단면적을 가지는 재료들에서도 이제 걸리는 힘이 이제 동일한 기준에서 평가가 될 수 있도록 만든 개념이 이제 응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변형률 같은 경우는 이제 재료의 늘어난 정도가 이제 이 전 초기 길이 L0에 이제 의존을 하는데, 이 L0의 기준을 해서 얼마만큼 변했는지를 계산을 해가지고 재료가 상대적으로 늘어난 양을 이제 나타내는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이제 같이 조합하여서 소재 인장 상태에서의 전체 거동을 나타내는 그래프가 바로 응력 변형률 곡선이었고요. 이 응력 변형률 곡선에서 얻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이제 변형률 증가에 따라서 이제 소재 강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가공경화라고 표현을 하였고, 이 가공경화, 이번 시간은 요 가공경화 거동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가공경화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공경화랑 가공경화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가공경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하는 전체 현상을 말하는 거고요. 가공경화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색깔을 바꿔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파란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에서의 이제 가공경화가 일어나는 정도 기울기가 이만큼 되고, 그리고 중간에서의 가공경화가 일어나는 기울기가 한 요 정도 되고, 이제 여기서의 가공경화가 일어나는 기울기가 한 요렇게 되고, 여기서는 한 요렇게 나누어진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계속 바뀌게 되는데, 요때 기울기가 바뀌었을 때 소재 가공경화의 변화를 요때 각각의 이제 바뀌는 기울기를 이제 우리가 가공경화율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요 가공경화율 같은 경우는 응력 변형률 곡선에서 이렇게 쭉 변함에 따라서 크게 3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이런저런 개념들을 쭉 많이 써놓긴 했는데, 요런 개념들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1단계 같은 경우는 재료가 변형이 안 되다가 변형이 시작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1단계이고요. 그리고 2단계 같은 경우는 재료가 균일하게 변형되는 단계. 그래서 곡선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죠. 이 경화율 곡선 차이가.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는 훅 꺾이는 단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이제 최대 그 인장 강도에 도달을 하고 이 인장 강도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앞에서 봤던 그림과 마찬가지로 국부적으로 이제 좁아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이거를 이제 전문용어로는 necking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목이 생긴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necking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불균일 변형, 이렇게 불균일 변형이 발생을 한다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 2, 3단계의 과정을 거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런 그 가공 경화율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이랑 구리랑 이제 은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서 나타나는 곡선의 형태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다르고요. 이 다른 형태의 곡선 때문에 가공 경화율 역시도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여기서 이런 적층결함 에너지 같은 상당히 어려운 개념들을 적어놨었는데, 뭐 상대적으로 이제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제 곡선을 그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쭉 늘어나서 뒤에까지 necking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게 되고, 구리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그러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좀 가공 경화율이 높아졌다 떨어지는 곡선이고, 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다 바로 끊어지는 패턴을 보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료들마다 서로 다른 곡선을 가지고 있을 때 이거를 이때 이제 각각 지점에서의 기울기를 제일 단적으로 보여주는 개념이 가공 경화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공 경화율에서 얻을 수 있는 뭐 제일 쉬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과연 어느 단계에서 이제 변형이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눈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어느 단계에서 일정하게 변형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단계에서 이제 규칙적이지 않게 변형이 일어나는지, 요 세 가지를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개념의 가장 큰 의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다시 색깔을 바꿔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공경화율이 어떤 녀석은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지금 점선처럼 그린 것 같이 이런 식으로 곡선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가공경화율에 따른 그 곡선의 결과물을 보면은 위에 거 같은 경우는 곡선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밑에 거 같은 경우는 곡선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위에 곡선이랑 밑에 곡선을 비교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그 가공경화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각각 요 단위 기울기가 높다는 뜻이니까 전체적인 곡선이 쭉 높아지게 되고, 이 곡선의 전반적인 기울기가 이제 가공경화 지수랑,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가공경화 지수라는 가공경화랑 이제 연관이 있는데 이 가공경화량이 커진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가공경화율이 높을수록 가공경화가 더 많아진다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이제 나중에 뒤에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성형성하고도 상당히 중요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 슬라이드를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강도라든지 이제 연성에 대한 개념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이 각각의 개념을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아마 이런 부분들이 제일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재료가 개발을 한다고 치면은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작은 형태의 재료들을 많이 제작을 합니다. 근데 이런 재료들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 저번 시간에 봤듯이 인장시험 시편 같은 경우는 상당히 생각보다 좀 큰 시편의 길이를 요구를 하는데, 그런 인장시험을 하기에는 좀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부 결국에는 이제 이런 모양의 시편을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뭐 압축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이제 뭐 그냥 강도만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도를 확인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이제 경도 시험법이 되겠고요. 네, 이 경도 시험법 같은 경우는 이제 누름자로 대상 재료의 표면을 꼭 한번 눌러가지고 거기에 생긴 이제 압흔을 분석하는 시험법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편 표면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위에서 이제 그 앞 누름자가 이런 식으로 특정 모양이 있습니다. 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꼬깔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구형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누운 꼬깔 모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앞 누름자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뚝 누르게 되면은 금속은 이런 식으로 이제 흔적이 생기겠죠. 네, 요 흔적의 크기 가지고 재료의 경도 그리고 강도를 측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대략 시험법이 이제 경도 시험법 같은 경우는 한두 가지의 시험법이 아니라 생각보다 다양한 숫자의 시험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시험법 중 하나가 바로 로크웰 시험법이 있고 브리넬 그리고 비커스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요 세 가지 시험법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똑같은 재료에서 시험을 하더라도 나타나는 이제 압흔의 모양은 모두 차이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에 의해서 이 압흔에서 경도를 계산하는 방법 역시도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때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고 심지어 이제 각각 방법에서 이제 그 경도를 얻어냈을 때에 이들을 이제 전환하는 방법 역시 계산식 역시도 존재를 하지만은 대체로 이제 뭐 한 기관에서 이제 장비를 사용하게 되면 뭐 요 셋 중에 한 장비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아마 이걸 변환을 할 일은 거의 잘 없을 겁니다. 그리고 경도 계산 역시도 지금 나오는 경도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압흔의 길이들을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측정을 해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이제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구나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압흔의 깊이와 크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재료의 경도를 계산을 하게 되고, 요 계산을 할 때의 기준점은 요 방법에 따라서 이만큼 차이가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경도를 얻을 수는 있는데 한 가지 한계가 있다면은 이제 시편이 작아서 뭐 어쩔 수 없이 이런 시험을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지만은 이제 뭐 강도는 알 수 있지만은 거기에 같이 딸려와야 되는 중요한 인자 중 하나인 연신율은 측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뭐 초기에 작은 시험재라든지 아니면은 연신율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제 인장 시험이 안 되는 재료들에 주로 많이 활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작은 시편에 대한 시험을 끝내고, 아, 이 정도 시험편이 이 정도 강도를 가지고 있다는 걸 예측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거치는 과정이 인장 시험을 할 정도로 이제 시편 만들어서 인장 시험을 하겠죠. 인장 시험을 하게 되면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응력, 변형률, 곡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응력 변형률 곡선에서 나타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 진응력 진변형률 곡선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실제로는 뭐 이렇게까지 진변형률 곡선에서 뒤로 post uniform elongation이 일어나는 경우는 잘 없지만은 뭐 그런 재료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이 총 한 8개 정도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 이걸 설명드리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이 곡선의 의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곡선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일축 인장 시험으로부터 나타난 하중이랑 변형률 변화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때 얻을 수 있는 기계적 물성은 이 정도가 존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항복 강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항복 강도는 재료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살짝 당겼다가 놔버리면은 그냥 원래의 형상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에 이상의 강도에서는 얘네가 이런 식으로 당겼다가 늘어났는데 돌아오지 않는 시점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우리가 위에 거를 탄성 변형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밑에 거를 소성 변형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탄성 변형과 소성 변형이 일어나는 경계 강도를 항복 강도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요쪽, 그러니까 탄성 변형이 일어날 때 선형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랑 비선형적인 소성 변형 거동 사이에서의 경계점을 이제 항복 강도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소성 변형이 쭉 진행이 됩니다. 쭉 진행이 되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하중이 최대한 많이 걸리는 영역이 존재를 하겠죠. 하중이 최대한 많이 걸리는 영역이 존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상이 되면은 이 재료가 더 이상 못 버티고 끊어지거나 아니면 변형률 집중이 일어나서 불안정해지겠죠. 그래서 불안정한 변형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까지의 강도를, 직전의 최대 강도를 이제 우리가 인장 강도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Ultimate Tensile Strength라고 해서 흔히 줄여서 UTS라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고요. 요 두 가지가 이제 주요 강도에 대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연신율 같은 경우는 원래 정의는 재료의 변형이 시작돼서 끊어질 때까지의 최대 연신, 끊어질 때까지의 변화량을 이제 연신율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콕 집어서 얘기하자면은 이거는 전체 연신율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체 연신율 아래 하위 개념이 두 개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그 UTS, 그러니까 인장 강도가 도달할 때까지 이제는 이제 특별한 이제 변형률 집중 같은 거 없이 계속 형상을 자기 원래 형상을 유지하면서 계속 변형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요때 나타나는 소성 변형 거동을 우리가 이제 균일하게 변형이 되니까 균일 연신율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소성 변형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끊어질 때까지 불안정하게 계속 버티는 변형 현상이 존재를 하는데, 요때의 변형 현상을 이제 불균일 연신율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개념이 합쳐진 개념이 이제 재료의 전체 연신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더하면은 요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연신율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현상은 요 앞에서 강도가 증가한 현상이랑 이제 요 뒷부분에서 늘어나는데 버틴 현상입니다. 요 각각을 이제 특정 지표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요 앞에서 나타나는 강도 증가 현상은 뭐라고 했죠? 가공경화 현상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가공경화 현상이 일어나는 걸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수치화를 시키는 개념이 있는데, 요 수치를 이제 가공경화 지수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대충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기울기 n이라는 값이 n이 작으면은 요 가공경화 자체가 줄어들고요. n이 높아지면은 가공경화가 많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n에 대한 지표고, 그리고 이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우리가 인장을 원래는 특정 속도에서 당기게 되는데 그 특정 속도보다 빨리 당길 수도 있고 느리게 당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변형이 일어날 때 빨리 당기거나 느리게 당겼을 때 그 곡선, 그 응력 변형률 곡선이 똑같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강도가 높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강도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변형률 속도에 따라서 강도 차이라든지 뭐 연신율 차이가 나타나는 지표를 이제 그 변형률 속도 민감도라고 해서 M 값이라고 이제 표기를 하게 되는데, 요 M 값은 주로 나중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그 변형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버티는, 그러니까 불균일 변형에서 버티는 정도랑도 이제 연관이 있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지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그 뒤에서 배우게 될 성형성하고도 굉장히 큰 지표이기 때문에 따로 빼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뭐 기계적 특성 지표에 따라서 소재의 성형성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고, 요거는 이제 한 3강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앞에서 항복 강도라든지, 일단은 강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항복 강도라든지 인장 강도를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부품을 하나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재료가 원래 버텨야 될 부품은 설계상으로 버텨야 될 최대 강도는 한 120 정도 된다고 하면은 항복 강도는 딱 120에 맞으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뭐 우리가 아무리 시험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어떤 특정 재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20이 정확히 나온 재료도 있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130이 나온 경우도 뭐 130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떤 경우는 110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130에서 110 사이에 있으면은 결국엔 평균값이 이제 120이 되는 거니까 이 정도의 편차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131, 뭐 이 소재의 강도가 130일 때는 괜찮습니다. 오히려 thank you죠. 이렇게 되면 120이 되더라도 130에선 130이니까 아직까지 10이라는 여유가 있는데 110인 경우에는 문제가 존재를 할 것입니다. 120을 버틸 수 있는데 120이 되면은 마이너스 10이 돼버리니까 얘는 네, 한계를 오버해버리죠. 그래서 이런 오버를 해버리는 문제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파괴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뭐 다리라든지 자동차 같은 부품, 자동차에 사용되는 부품들 같은 경우는 딱 뭐 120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120을 쓰는 게 아니라 거기서 플러스 알파 정도의 그 안전 요소를 예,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걸 하는 이유는 아까 저 앞에서 설명드렸지만은 특정 물성을 이제 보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좀 보수적으로 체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원래는 우리가 두 번째로 이제 원래는 우리가 다리를 한 50톤 있을 수 있도록 설계를 했는데 가끔가다 뭐 급한 상황이면은 전차 같은 게 한 60톤짜리가 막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60톤짜리 한 번 지나간다고 해가지고 부서지게 되면 그것도 상당히 골치 아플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예기치 못한 파손 방지를 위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설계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보수적이고 여유 있는 설계를 위해서 도입하는 개념 자체가 바로 설계랑 설계계수 혹은 안전계수입니다. 그래서 요 설계계수, 안전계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설계 응력 같은 경우는 이제 설계상 예상되는 최대 하중의 설계 계수를 곱한 값으로 이제 아까 앞에서 이제 다리가 50톤을 버틸 수 있다고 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설계 계수를 곱하기 1.4 정도로 줬다고 하면은 70톤이 되겠죠. 그래서 70톤 그 설계에 필요한 응력은 이제 70톤이 돼서 이제 70, 뭐 이론적으로는 이제 70톤이 갈 수도 있지만 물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이제 혹시나 이제 50톤 차들이 이제 여러 번 지나간다고 해가지고 뭐 갑자기 다리가 무너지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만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안전응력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안전응력을 안전계수로 나눈 값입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설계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W가 뭐 100이라고 하면은 이 소재의 강도가 100, 뭐 안전계수를 한 1.5로 잡겠다고 하면은 항복 강도는 150짜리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두 개의 개념은 똑같습니다. 다만 결과물 이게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설계상에 필요한 강도를 계산하는 케이스고, 여기는 이제 원래 재료 하나를 갖다 놓고 그 재료의 안전계수를 곱하면은 이제 최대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그 변형, 그 소재 개념 중에서 앞에서 가공경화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지만은 그 변형률 속도에 따른 강도 차이는 제가 설명을 드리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우리가 또 동일한 재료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은 이거를 뭐 1의 속도로 당긴 거랑 10의 속도로 당긴 거랑 100의 속도로 당긴 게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 10, 100에서 당긴 게 똑같은 게 아니라 다 다릅니다. 지금 실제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이 속도랑 이 속도랑 이 속도랑 이 속도에서 나온 결과물들이 여기서 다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률 속도 차이에 따른 이제 강도 편차를 표시한 것을 이제 변형률 속도 민감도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변형률 속도 민감도 같은 경우는 뭐 재료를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동일한 이제 재료가 아니면은 이제 평가가 잘 안 될 겁니다. 뭐 만약에 안쪽에 이제 가끔가다 구멍이 그 기공 같은 게 하나가 있다 하면은 이 기공 때문에도 결과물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런 변수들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이런 그 M 값을 계산을 할 때는 이제 변형 속도를 계속 중간중간에 바꿔가면서, 네, 변형 속도를 이제 중간에 계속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인장시험 하다 보면. 그래서 처음에는 뭐 CMS 4승으로 당기다가 갑자기 CMS 3승으로 속도를 높였다가 다시 4승 돌아갔다가 3승 돌아갔다가 이제 2승 갔다가 다시 3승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번 이제 중간에 속도를 바꾸게 되면은 이 속도 바뀜에 따라서 강도 차이가 나타나니까 그 응력 변형률 곡선 역시도 이제 중간에 점프가 일어나는 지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점프를 시키는 시험을 그 변형률 속도 점프 시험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이 점프 시험 할 때 인장 변형률 속도 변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는 사람 마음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균일 변형에서만 일어나야 되는 거고, 이때 이제 강도값 변화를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M 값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M 값을 도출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과연 이 M 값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뒤에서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은 변형률 속도 민감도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제 그 성형 한계의 차이를 보여주는 건데, 그 성형 한계가 거의 한 14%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됩니다. 네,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뭐 원래 이제 변형을 해야 되는데 0.2까지밖에 못 버티는 애가 0.35까지 이제 버틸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런 그 M 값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인장 곡선에서 저 아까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곡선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앞부분이 이제 균일 변형률이고 뒷부분이 불균일 변형률이지 않습니까? 요 불균일 변형률의 크기랑 M 값이 거의 비례합니다. 뭐 요 그래프를 보시면은 나와 있는데 가로가 M 값이고, 그러니까 변형률 속도 민감도고, 세로가 이제 불균일 변형률입니다. 그래서 뭐 M 값이랑 불균일 변형률 사이에서의 결과 차이를 보면은 선형적으로 쭉 증가를 하는 것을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뭐 뒷부분은 뒤에 이제 다음 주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최종적으로 변형률 속도 민감도가 증가할수록 그 post uniform elongation, 그러니까 불균일 변형률, 그리고 이제 FLD limit strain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성형 한계입니다. 네, 성형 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첫 번째 파트에서는 인장 시험을 했을 뭐 일단 기계적 특성 평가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경도 시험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인장 시험을 했을 때 나타나는 최종 결과물인 이 응력 변형률 곡선에서 얻을 수 있는 요소들의 각각의 정리를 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들 중에서 뭐 이들을 이용해서 이제 실제 그 부품이라든지 구조물을 만든다고 치게 되면은 이 부품이랑 구조물의 안전성 그리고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추가하는 개념인 설계 그리고 안전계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곡선에서 나온 개념들 중에 제일 어려운 개념인 불균일 연신율과 연관된 지수, 그러니까 변형률 속도 민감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랑 그리고 이 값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리고 이 변형률 속도 민감도가 나중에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파트에 대해서는 설명 완료를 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재료가 이제 변형을 하지 않습니까? 변형을 할 때 보게 되면은 특정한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이 필요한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힘이 이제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필요한 힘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제 전체적인 재료의 강도가 증가하지 않습니까? 요 현상을 이제 우리가 강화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강화 현상이 나타난다는 뜻은 결국에는 재료의 전반적인 강도가 증가하니까 이제 신뢰성 있는 제품 만들기가 좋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요 강화 현상을 만드는 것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현상인데, 이 강화 현상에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요 방법들의 이 강화 현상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총 4가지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 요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파트에 대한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두 번째 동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